전공을 하지 않아도 프로그램 숙련도나 정말 다양한 경로로 저의 디자인을 노출할 수 있으니까 최고로 우선시해야 될 거는, 저는 조금 다르게 했던 게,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5년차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프로모션 디자인을 주로 하고 있는데, 프로모션의 특성에 따라서 저희가 기획서를 받으면 기획서에 맞게 이제 디자인을 구성해서 최종 아웃풋까지 나오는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정말 다양한 매체로 디자인을 많이 구성해서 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전적으로는 뭐 인쇄 매체를 기준으로 평면상의 뭐 어떤 목적에 따라 디자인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했는데, 정리해보면 시각적으로 뭔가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이미지 구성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
디자이너의 하루 일과를 만약 설명해 주신다면
정기적으로 나와야 할 디자인을 기본적으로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디자인 자체가 마케팅 부서와 너무 연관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케팅 부서에 뭐 기획서라든지 요청이라든지 그것을 토대로 저희는 뭐 레퍼런스나 수집을 한 다음에 디자인 초안을 들어가죠. 그리고 근데 그뿐만 아니라 뭐 상시로 디자인 수정 요청도 되게 많이 오고, 이게 기본적인 거의 하루 일과인 것 같아요.
혹시 야근이나 이런 부분은 <laughs>
야근이 적다고는 할 수 없는데, 아무래도 근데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in-house의 디자인 팀이라서 아무래도 에이전시보다는 야근이 많진 않죠, 당연히. 주말 출근도 없는 편이고. 비딩이라고 한 업체의 일에 대해서 다른 회사끼리 경쟁을 해서 업무를 따오는 그런 업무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업무 디자인이나 뭐 기획서라든지 퀄이 최대한으로 높이 끌어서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에이전시가 아닌 in-house 같은 경우에는 때에 따라 퀄리티가 낮은 디자인을 내보낼 때도 있죠. 정말 여건이 안 된다거나 뭐 인력이 안 된다거나 시간이 안 된다거나, 굳이 에이전시처럼 뭐 주말 출근 뭐 야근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저 퀄리티의 디자인을 내보내죠. 그리고 에이전시는 동종업계끼리 붙어서 퀄이 너무 눈에 차이가 나면 보이는데, 아무래도 in-house는 디자인팀 한 팀이다 보니 그 저quality가 저희 기준으로 저퀄리티라고 생각을 하지, 그 비전공자분들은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진짜 때려치고 싶다 약간 이런 순간도 혹시 있으신가요?
많죠. <laughs> 아무래도 저희 직업이 눈으로 보이는 거다 보니 굳이 전문적인 용어를 쓰지 않아도 한 명씩 그 한마디씩 거들 수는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 비전공이시지 않은 분들이 한마디씩 거드니까 사공이 너무 많아지고 이 디자인 방향이 되게 앞으로 가지지가 않는, 진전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런 그래픽 디자인 쪽을 하시게 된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제가 시각 디자인 전공인데 시각 디자인이 뭐 패션 디자인이나 제품 디자인에 비해서 약간 얕고 넓게 배우는 성향이 좀 강한데, 그래서 시각 디자인 안에서 패키지나 뭐 일러스트나 되게 다양한 걸 배워요. 패키지나 뭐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매체가 한정적이라고 생각이 됐거든요. 근데 그래픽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SNS나 뭐 웹이나 정말 다양한 경로로 저의 디자인을 노출할 수 있으니까 다른 업종보다는 이게 되게 흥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취업 준비하실 때는 어떤 쪽에 중점을 두고 하셨나요?
저도 4학년 때 진짜 못 모르니까 물어볼 데도 없어서 정말 토익 학원도 다니고 졸업작품도 하고 뭐 공모전도 하고 정말 닥치는 대로 다 했는데, 근데 막상 시간이 지나 보니 최고로 우선시해야 될 거는 포트폴리오인 것 같은데, 근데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또 뭐 학점이랑 공모전이랑 포트폴리오 이게 다 별개로 생각할 게 아니라, 저는 학점 자체도 전공이고 과제가 있는데 과제에서 잘 나오면 그걸 포트폴리오에 실을 수도 있는 거고, 공모전 하다가 그 아웃풋이 잘 나오면 포트폴리오에 넣을 수도 있는 거다 보니 포트폴리오 안에 세부적으로 공모전이랑 학점 관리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첫 회사 다닐 때 우연히 저랑 비슷한 연차의 다른 분들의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많이 볼 기회가 있었어요. 정말 몇백 개를 봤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했던 게, 일단 제가 봤을 때 아닌 건 다 걸러버렸고요. 그리고 대부분 그 몇백 개의 포트폴리오 공통점 중에 하나가 그냥 판에다가 그냥 하얀 판에다라든지 아니면 단순한 이미지 위에 그냥 얹히는 수준, 이미 자기가 한 작업물을 얹히는 수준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셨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 자체도 이제 편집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포트폴리오 구성 자체도 디자인을 신경을 썼고, 지나 아니면 내지의 구성이라든지 전부 다 신경을 다 써서 뭐 제가 한 작업들은 그냥 소스 정도? 마지막에 얹힐 수 있는 소스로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를 그때 채용해주신 분들도 제 포트폴리오가 되게 인상이 깊었고 좀 차별화가 느껴졌다라고 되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포트폴리오의 규격이라든지 크기도 뭐 PPT 사이즈라든지 A4 사이즈라든지 되게 형식화되어 있는 그렇게 많이 구성을 하시던데, 저는 되게 실물 사이즈 같이 커다랗게 구성을 했거든요. 그것도 되게 좀 신선하게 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가 너무 오래돼서 막 여쭤봤어요, 주변에. 근데 일단 저희 과장님께서 첫 번째로 하셨던 얘기가 협업 능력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개인 플레이가 아니고 제가 했던 작업물이 뭐 다른 분들과 연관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협업할 때 뭐 너의 태도에 대해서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할 거냐, 이걸 되게 중요시 여기셨고, 또 얘기하셨던 거는 포트폴리오를 보고 어떤 특정 작품에 대해서 너의 기여도는 얼마냐, 이거는 과정이 어떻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 아웃풋이 나왔느냐, 이걸 되게 많이 중점적으로 물어보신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프로그램 숙련도? 뭐 자기가 혼자 작업하는 거랑 실무 디자인은 차이가 있다 해도 그건 뭐 차차 배워나가면 되는 건데 프로그램을 아예 다루지 못하면 그걸 익힐 기회도 조금 힘들다고 해야 되나? 제가 면접 때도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게 저한테 손이 빠르냐라고 되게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손이 빠른 게 정말 눈앞에 보이는 손이 이게 빠른 거라기보다 제 머릿속에서 이게 어떻게 작업이 될 것이고 약간 시나리오가 그려져 있어야 빨리 작업을 하잖아요. 작업을 빨리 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두 번째인 것 같고, 세 번째는 레퍼런스가 참고 자료가 좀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작업의 효율도 되게 빠른 것 같고, 그리고 다양한 방향의 시안을 제시할 수 있는 밑바탕이라고 해야 되나? 그 레퍼런스가 많은 게 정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작년이었나? 저희 회사에 되게 큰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그 행사의 메인 비주얼을 제가 운 좋게 제가 잡은 게 된 거예요. 시안이 킨텍스에서 이루어졌는데 모든 디자인이 킨텍스를 다 둘러버렸어요.
대박.
그때 약간 순간 저의 고생한 게 지나가면서 눈물 날 것 같기도 했고 조금 오글거리긴 하는데 좀 뭔가 제 포트폴리오가 될 만한 일부분이 제 눈앞에 다 깔려 있으니까 좀 그때가 제일 제 5년차 인생에서 <laughs> 제일 감격스러웠던 것 같아요.
진짜.
다른 업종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저의 성과나 결과가 잘 나타나지 않잖아요. 근데 저희 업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바로 다 저의 이게 뭐 잘 됐든 못 됐든 눈으로 바로 성과가 보이다 보니까 보낸 시간에 비해서 헛되이 보내지 않았구나, 뭔가 이게 내가 한 거구나, 이게 바로 눈으로 직접적으로 겪어지니까 그로 인해서 뭔가 성취감 이런 것 때문에 이 직무가 매력적이지 않을까요?